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윤종군입니다. 두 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헌법 파괴자가 될 것인지 헌법 수호자가 될 것인지 결정하십시오. 국정협의체 파행을 놓고 여당과 정부가 더불어민주당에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따르지 않으면서 국정협의체 파행의 책임을 야당에 떠넘기다니 어처구니 없습니다. 헌재의 결정도 따르지 않는 정부와 무슨 대화를 하고 무엇을 서로 약속할 수 있습니까? 헌법재판소의 판결은 모든 국가기관의 구속력을 가집니다. 대통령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물며 대통령 권한대행이 사법부의 결정을 미룰 권한은 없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내란 종식과 국정안정의 의지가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눈 가리고 아웅하며 시간을 끌수록 국정혼란이 가중될 것입니다. 최 대행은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즉시 임명하고 위헌적인 행태를 중단하는 것이 국정안정의 첫 걸음이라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최상목 권한대행은 더 이상 헌정질서를 짓밟지 말고 오늘 바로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십시오. 만일 그렇지 않고 내란 수괴의 권한대행임을 스스로 증명한다면 헌법 파괴에 대해 준엄한 책임을 물을 것임을 명심하십시오. 충복은 구속수사, 주인 수사는 감감무소식, 검찰은 기어이 김건희의 충견이 되려고 합니까? 지난 2022년 명태균 씨가 사모님의 충복이 되겠다라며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 읍소 문자를 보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은 그 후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결국 김 전 의원의 공천 과정은 국민의힘의 공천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사천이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검찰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범죄를 은닉해주는 충견 노릇을 자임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명태균 씨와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공모한 범죄들을 덮을 수 없는 지경입니다. 충복 명태균을 구속시킨 검찰은 주인인 김건희 수사는 감감무소식입니다. 검찰은 대체 언제까지 수사 검토 보도만 내보낼 셈입니까? 설마 아직도 봐주기 수사의 빌미를 찾고 있습니까?
더는 국민께서 용납하지 않습니다. 검찰은 명태균 씨를 앞세운 김건희의 무수한 공천 개입, 선거 개입과 국정농단 실체를 규명하기 위해 즉시 수사에 돌입하십시오. 만일 이번에도 김건희 봐주기 수사로 일관하며 사법 정의를 저버린다면 국민의 마음속에 검찰이 들어갈 자리는 없을 것임을 명심하십시오.